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한번 해본, 해본 거야.
아, 예,
아니, 이게 어떤 느낌인지 나도 한번 알아 얘기하니까.
이 세트 끝내야 돼요. 이 세트 끝내야 돼요.
아니, 나는 하체 안 해도 된다니까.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은총 프로를 데리고 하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소리 내 채널인데 지금. <laughs> 안녕하세요, 총총입니다. 아니, 오늘은 이제 총총이 가겠다 두 번째 손님으로 엄청난 분을 모셨습니다. 코리안 헤라클래스 이용승.
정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총총이 가겠다 컨텐츠 혹시 들어보셨나요?
처음 듣는, 제 인생에서 제일 처음 듣는 소리입니다.
제가 이제 가갖고 엄청난 선수들 있잖아요.
네. 네.
선수들이 이제 부재, 부족한 점들을 레슨을 하는 그런 컨텐츠거든요.
음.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저요?
네. 오늘 혹시 어떤,
눈이 약간 눈에 영혼이 하나도 없는데?
아, 아니, 아니에요. 눈 있습니다.
후회하실걸요?
네.
그러니까 용승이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부위가 이제 좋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봤을 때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부위가 이제 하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맞아요. 이 하체를 제가 일 년에 한 두 번밖에 안 하다 보니까.
아, 일 년에 두 번밖에 안 한다고?
네.
아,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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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컨셉 잡으면 안 돼.
<laughs> 꼭, 아, 너무, 너무.
나만 컨셉 잡은 거야.
아, 네.
너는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그 하체에 대한 조예가 되게 깊거든요. 그래서 오늘 용승이한테 하체가 펼쳐질 수 있었던 방법, 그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갖고. 원래는 이게 총총이 가겠다라고 원래 용승이가 있는 곳으로 원래 제가 찾아가야 되는 건데, 용승이가 이렇게 또
마침 또 여기 지나가던 길이었거든요. 비행, 네, 비행기 타고 지나가던 길이어가지고, 네, 잠깐 내려가지고 찍고 다시 올라가야 됩니다.
지나가는 길에, 지나가는 길에 내가 제가 잡아갖고, 예. 너는 컨셉 잡지 말라.
아, <laughs>
보면은 이거를 엉덩이를 너무 많이 쓴단 말이야. 자, 여기서만 딱 잡고, 그치? 이러고 이제 일 분 버티는 거야.
어, 근데 느낌 온다.
어지, 어지? 아, 일 분 버텨.
네, 느낌 온다.
외측이 외측. 새끼발가락에 힘줘, 새끼발가락에.
어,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받아.
왜
이거 너 지금 이거, 이거 끼면 안 돼. 얘가 지금 다 잡아주고 있잖아. 지금 여기가 무릎에서 이어지는 요 근육이 너가 부족하잖아. 요 근육을 잡아주려면은 이런 무릎 보호대 이런 걸 쓰면 안 된다고. 너가 이제 스쿼트나 이런 거 프리 웨이트 고중량만 치다 보니까 자극을 몰라. 아, 가,
근데
이거 이등 귀 점점 빨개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이게 벌 주는 거 아니야. 너 이거
약간 근데 이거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용히 하고 하라니까 너는. 지금 일 분 됐어, 일 분.
아, 근데 초는 좀
좀 올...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일 분.
나 내 마음의 시간이 있어. 이제 어, 그러니까 일 대 제자리에서 이제 잘 알지.
조금 조금 더 내려가야 돼요.
삼십 초만 더 버티면 돼. 너 이제 좀만 더 버티면 갈라진 하체 얻을 수 있지.
오, 벌써 땀 맺히는 것 같은데요? 송골송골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보면 그동안 무게만 쳐갖고, 아, 이거 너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내려가면 안 돼.
아, 오, 손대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아, 아, 왜, 내려가, 아니, 아니, 안 끝났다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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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 지금 앞, 아, 이거, 이거 앞다리 이거 펼쳐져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되네. 느낌이 잠깐. 네.
좀만 더 버텨. 삼십 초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삼십 <laughs> 진짜 형. 아, 이거는
아, 지금 또 펌핑 올라오는 거 봐. 지금 펼쳐졌어. 지금 영 점 일 밀리미터 펼쳐졌어. 일 분만 더 버티면 일 센티미터 펼쳐진다 진짜. 이거 너 여기 쪽에 힘을 주고 있어야 된다니까? 여기 힘을 안 주고 있잖아 지금. 흉곽 들고 흉곽 들고 흉곽 들고.
지금 오 분 버틴 것 같아요. 아니, 오 분?
아, 땀난다. 땀난다.
아니, <laughs> 잠깐만.
땀난다. 땀난다.
잠깐.
땀 많이 안.
이거 약간 땀 나면은 다 무조건 되는 건 줄 아시?
야, 이거 봐. 지금 너 지금 외, 이 바깥쪽 외측 지금 이거 나, 나가는 거 보여 지금? 아, 안, 못, 아, 못 느끼겠어?
아니, 아니, 느껴지는데?
어, 어. 이러고서 너 이제 스쿼트 들어가 봐. 너 진짜 일난다.
어, 좋네.
이거를 항상 이십 분씩 해.
네.
펌핑을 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스쿼트를 들어가.
몇 꽂아요? 이십?
이거 아니야, 십, 십, 이십 안 돼, 안 돼.
아, 안 되겠다.
얘는 이십 못 들어 지금. 이십 들면 안 돼, 너. 외측을 못 쓰기 때문에 외측만 쓰려면은 너는 이 점 오부터 시작해야 돼.
이 점 오요.
이 점 오부터 시작.
아, 십 꽂았는데?
스미스라가 얼마큼 해?
스미스는 오히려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 쓰기 때문에 한 뭐 백사십?
어, 어. 그게 잘못됐다는 거야. 너 지금 이것만 들어도 못 들어야 돼. 아까 그 비바 자세랑 똑같은 거야.
기만 자세, 오케이.
어.
새끼발가락.
새끼발가락에 힘을 딱 주고 그대로 무릎이 나가면서 앉아.
오케이. 여기 무게 실린 느낌 살짝 이 상태에서 그대로 호흡.
그치, 그치. 지금 가만히 있어, 그대로. 이 분. 새끼발가락으로도 외측 강도를 컨트롤 해야 돼. 발날로. 여기에 대한 너의 근신경을 모두 집중시키라고. 혈류를 여기다만 모아. 너는 여기가 없는 거야, 지금. 엉덩이고 뭐. 넌 아무것도 없어. 이제 여기서 움직여. 다 일어나지 말고 다 앉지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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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치. 지금 좋아. 딱 쓰인다. 그치. 마지막. 멈춰. 그대로 멈춰.
멈춰!
그치. 그대로 멈춰. 여기 힘 딱 주고. 지금 어때?
어, 좋은데요? 와, 이렇게 하고 근신경을 살려놓은 다음에 이제 무게, 무게를 치기보다는 좀 강도를 좀 더 뽑아내는 게
그러니까 내가 이거 지금 방금 생각해낸 거야.
자리 텐션 잡고.
지금 감기가 좀 걸려갖고 약간 코맹맹이 하는 소리가 나는 거는 이해를 부탁드리겠어.
무게는 그대로 가나요?
어, 그대로. 무게 올릴 생각 하지 말라니까. 이 무게가 너한테 백사십처럼 느껴져야 돼. 아까는 네가 이제 일 분 못 썼잖아. 한 분 버텨야 돼.
용승이 형 티 젖었어.
이거 원래 보망상 무게 칠 때 땀을 안 흘리거든 얘가. 그만큼 근육을 못 썼다는 거야 너가. 근데 지금 지금 두 세트째인데 벌써 땀을 흘리잖아. <laughs> 용석이 용석이 하나 죽일 것 같은데 표정이. <laughs> 졸라 무서워. 이제 가, 이제 가. 그렇지, 이제 가. 이번 세트에서 모든 걸 끝낸다 생각해. 너한테 주어진 세트는 두 세트밖에 없어. 계속 가. 몇 개 했냐 지금?
스물다섯 개나 한 것 같아.
스물다섯 개? 멀었네 아직. 스물다섯 개만 더 가자. 가, 가, 가.
어, 살벌하다.
아무도 안 들어줘.
그렇지. 그렇지.
용승이가 이제 정신력은 좋네, 확실히. 그동안 얘가 운동을 정신력으로 해서 그래. 근육으로 해야 되는데.
근데 용승이한테 너무 가벼운 거 아닐까요?
그럼 여기서 한번 포즈 가야지. 멈춰. 아, 올라가지 마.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밖에 안 돼, 너? 너 이거밖에 안 돼? 어, 이거 봐, 이거 봐. 숨을 닦이는 거 봐, 이제. 이제 맞네.
아, 이게 진짜 킹 받는데 되네요, 이게. 이상하게 되네, 이게 진짜.
여기 지금 어때? 그 여기가 지금 타들어가는 느낌이 나지?
음.
그리고 엉덩이 쓰는 느낌이 이제 안 나지, 지금?
예. 네.
엉덩이를 이제 안 쓰지 마. 하체 운동할 때. 너는 프리를 그냥 하지 마.
오늘 뭐 스트랩 갖고 올 필요가 없었네.
프리 왜 필요해?
아, 저는 오늘 죽는 마인드 갖고 왔거든요. 손목이 아파갖고 스쿼트 할까봐.
아, 스쿼트 할 때 손목이 아파?
무게를 많이 짊어지니까. <laughs> 아니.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스쿼트를 하는데 대퇴 근육을 써야 돼. 손목이 아프잖아. 그래서 얘는 전, 전신을 쓰는 거야. 스쿼트 하면서. 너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힘을 못 거는 거잖아, 지금 그게.
어떻게 오더를 내려주세요.
요거는 약간 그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가는 느낌.
약간 씨씨.
어, 그치, 그치.
그러면 좀 약간 내려야겠네요.
어, 내려야지, 내려야지.
그러면 부러져 보자.
하체만 들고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그치, 거기로 올라가. 걸고, 마찬가지로 발가락.
혼자 촬영 한번 도와줘. 운동 촬영인가요? 운동하는 줄 알고 왔다가 갑자기 기이한 행동을 하시네.
훅!
와.
그치. 다섯 개, 다섯 개. 여기서 끝낸다 생각해. 그러니까 더, 뭐 뒤에 세트가 없어. 그냥 이 한 세트에서 끝낸다 생각해. 오, 어때, 지금?
어, 너무 좋은데요?
나, 나도 이거 한 번도 안 해봐갖고. <laughs> 해봐야 될 것 같아.
되네, 이게.
아, 된다니까? 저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 약점 부위를 이제 보완시키기 위해서 그 자리에서 그 순간 운동을 만들어내요. 용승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정말 필요한 운동이에요.
조금씩 가동범위 늘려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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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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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오, 아니야, 아니야, 나 그냥 한번 해본, 해본 거야.
아, 예,
아니, 이게 어떤 느낌인지 나도 한번 알아 얘기하니까.
이 세트 끝내야 돼요. 이 세트 끝내야 돼.
아니, 나는 하체 안 해도 된다니까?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나 하체 안 해도 된다고.
빨리 들어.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잠깐만. 야, 야, 무릎 나갈 것 같아. 어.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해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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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 무릎 주변의 근육이 다 온다고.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위쪽만 키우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펼쳐진 하체가 되려면은 이 무릎 관절을 잘 써서 요 주변에 좀 여기 근육을 키워줘야 돼요. 제가 제 하체는 제가 이제 보여드릴 수 없긴 한데 이게
왜요, 왜요, 왜요?
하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여기 압박붕대를 감고 계세요.
어 이게 보여주면 얘가 이제 자괴감을 느낄 수도 있거든.
형의 약점은 어디예요?
약점? 너 얼, 아, 얼굴, 아니, 얼굴이 제일 장점.
얼굴이요?
제가 잘못 순간적으로 본식이 나올 뻔했네요.
정진!
가자, 올림피아 가야지. 올림피아 가야지.
정진!
정지, 정지, 정지. 지금 팔자 펼쳐질 수 있어. 가지.
좋았어.
좀 다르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펼쳐, 아니 펼쳐진 하체 됐어 지금.
평소보다.
너는 지금 오늘 이거 하나로 너의 인생에서 많은 것을 얻어갔다고 보면 돼.
이거는 돈으로도 바꿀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돈으로 바꿀 수 있어.
<laughs> 아, 지금 세일즈 하시는 거예요?
회당 십만 원. <laughs> 회당 십만 원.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제가 봤을 때 용승이 형 끝나고 운동 다 하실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너 내가 지금 시킨 대로 해. 네가 여기서 운동을 다른 운동을 더 하잖아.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면은 회복을 할 때 여기로 회복이 돼야 될 게 여기로 회복이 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네.
얘가 안 커지고 또 네가 원래 큰 데만 커진다고.
오케이.
난 운동 더 해야지.
같이 가자. <laughs> 아, 가시죠, 형님.
어.
그럼요.
형 근데 그 물통은 왜 자꾸 두 개씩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아, 우리 물, 물 주려고.
이게 아, 그 개인 정수기예요? <laughs> 네.
무게 올려야 돼.
무게 안, 무게 안 올려도 돼?
이걸로 가요?
어, 이거 봐. 아예, 아예 십일자. 그렇지, 아예 십일자. 이 상태에서 무릎만 막아.
엉덩이 뛰지 말고.
어, 뛰지 말고, 붙이고. 약간 롤리놀리 느낌 있지, 롤리놀리.
롤링 스쿼트. 팔은 어떻게 해요? 팔을 일자로 펴야 돼요?
롤리롤리 뭐예요?
롤리놀리 몰라?
예. 네. 죄송합니다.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
너 브레이브걸스 몰라?
아, 브레이브걸스는 알아요.
아, 그게 롤리 스쿼트라고.
춤이래요, 이게.
아, 죄송합니다. 이거 몰라가지고.
김흥국 아저씨가 롤리놀리. 여기서 올라와서 엉덩이 한번 살짝 틀어줘. 지금 딱 들어갔다, 진짜.
갑자기 front over했을 수가 바뀐데요?
아니야, 아니야. 야, 야, 펴, 펴, 펴.
아, 아, 아.
몸자랑 하려 하지 말라고. <laughs> 이거 치라고. 얘가 펼쳐져야지 이 외축으로 신경.
어, 저는 아, 롤링 스쿼트. 롤링 스쿼트. 롤링 스쿼트. 어, 좀 더 이제 롤링 스쿼트를
어깨도 같이 좋아질 수 있어.
아, 이게 상체까지 같이 하는구나.
측면 어깨 같이. 용승이 측면 어깨도 좀 더 더 좋아지면 좋거든.
이거 너무 최상급자라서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얘는 이렇게 해도 멋있네. 짜증나게.
몇 개 더 해요?
다섯 개.
네?
다섯 개. 쉬지 말고 가. 멈추지 마. 이거 쉬. 그렇지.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게 좋냐, 근데 이거?
어, 그거 좋아요. 올리고 하나,
내가 만드는 사람인데 이거 못하겠냐, 이거?
셋. 자, 열다섯 개 채웁시다.
아니, 아니, 나 감기가 제가 만나서 독감이 좀 심하게 걸려서.
아,
오.
좋죠.
형 뒷다리 배우고 싶어요.
어?
뒷다리 배우고 싶어요.
뒷다리 하고 싶다고? 뒷다리 비, 비밀인데.
기다리 가시죠.
아니, 한 번 더 안 하고?
아, 한 번 더.
이 형 이거 한 번 더 시키면서 뒷다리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뭘 하지? <laughs>
용승이 형은 상체 약점이 어디예요?
용승이? 용승이도 아까 얼굴이 약점이지.
아, 아,
<laughs> 지금 욕한 거 같은데 입으로?
아, 아.
근데 이게 약간 용승이 형은 이 말 이해할 것 같아. 이게 운동이 되는 느낌이 아니라 펌핑이 되는 느낌.
음.
내가 너, 너네한테 하고 싶은 말이 그거야. 운동이 돼야 되는데 노가다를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중량을 치면 이제 근비대가.
여기서, 여기서.
아, 아니 아니 아니. 이거를 완벽하게 더 걸 수 있어야 돼. 연습을 더 해야 돼.
그러니까 어깨로 따지면 진짜 쌀에레만 지금 한 백 세트 한 것 같아요.
너네가 지금 그게 착각하는 거라고. 펌핑이 되면서 얘가 지금 정확하게 쓰기 때문에 펌핑이 된 거잖아. 얘가 상처를 입고 있는 거라고. 너네는 다 써야지만 그거 될 거야. 착각하고 있는 거야.
그렇구나.
어.
용승이 형 운동하면서 땀 흘리는 거 좀 처음 보긴 해. 맨날 뽀송뽀송 하시긴 하셨거든요.
저, 저기, 저기, 저기 봐.
근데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 용승인데 이렇게 정도 해줘야지. 또 헤라, 헤라클라스, 아니, 아니.
중량을 좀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니래.
무게, 무게를 올려, 어, 횟수를 더 많이 해. 레이즈 할 때는.
지금 무게 올려요.
그래? 그래서 네가 어깨가 좋구나.
와, 진짜 어깨 존나 크다.
그러니까, 와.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죠? 여기서 안 떨어져, 시선이.
그러니까. 클피 다르긴 하다, 야. <laughs> 이거 하면 하루 종일 할 것 같아, 지금.
한번 가볼까요? 카메라 설치하고.
언제까지 하고 있냐.
<laughs> 막은 데까지? 막은 데까지.
와. 와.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이만큼 나오잖아, 여기 지금 여기. 올림피아 간다. 올림피아.
어, 여기 또 개, 개별 개인 운동 하시네.
야, 뭐해? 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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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해.
아, 예, 알겠습니다.
너, 너가 이렇게 욕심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운동을 더 해야 된다는 욕심 때문에 너가 최저 마셔.
아, 예.
어, 이거 닥터유 제주 용암수. 이거 내부로 아니야?
이거 정수기 아니었어요?
이동식 정수기. 음, 닥터유 제주 용암수. 대퇴 이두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하, 하지 않아요.
이유가 있습니까?
등하면서 다 된다고.
등을 어 맞아, 등하면서 대퇴 이두, 햄스트링, 엉덩이 다 쓰기 때문에 따로 하진 않는데 오늘도 알려달라고 하니까 아, 이게 가볍다고 가볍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힘들 때까지 무조건 이렇게.
아, 나 저거 올라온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이거를 이거를 백 킬로그램라고 생각하고 해야 된다니까.
올라온 거 보고 깜짝 놀랐네.
지금 힘을 주고만 있어도 혈류가 지금 다 모인 상태거든.
이거 그냥 공원에 할아버지가 앉아있는 거잖아.
<laughs> 아니 봐봐 봐봐.
이게 운동이야, 무슨.
아니 지금 내가 되게 중요한 점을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어떤 무슨 말이냐면은 운동할 때 몸을 키우려 하지 말라고. <laughs>
아,
목소리까지 쉬어서 또 할아버지가.
일상생활에서 평상시에 이 정도의 중량을 너네가 여기 다 다리에다 꽂고
아, 그치.
아,
이렇게 네가 앉아있으면 엄청 좋아져. 나는 지금 그 이거 편안해 나는. 어, 나는 집에서 게임하고 평상시 앉을 때 항상 이렇게 앉아있어.
일상생활에도 이거를
이게 등척성 훈련을 좀 많이 넣으시는 것 같은데 이유가 또 있을까요?
이유는 없어요. 야 미쳤다 진짜. 너 해봐봐.
하나 한 거네요.
어, 하나 <laughs> one reps one reps one reps. 무릎이 그냥 없다고 생각해. 접착제 붙여놨다 생각해. 이제 스무 개 시작. 가자. 쭉, 그치. 하나, 둘, 그치. 셋, 넷,
화난 거 아니에요?
화나신 거 아니죠?
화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부실하고 하지 마. 저 어때?
어, 근데 이거 은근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제 훈련법에 이걸 좀 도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훈련법에 도입을 해서 이제 그 때에 맞는 좀 유동적으로 유연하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약간 힘들어 해야 빨리 끝나는 것 같은데.
그렇다니까요. 형 안 힘들어하면 마감까지예요.
이게 한 세트가 십 분 넘어가는 거 이건.
그만 놓아주세요. 아 왜? 운동 가르쳐준데 서로 기싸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세요.
못 일어난다고 이제.
아닌데요? 네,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네.
야, 다시 앉아. 다시 앉아. 정신 못 차렸냐. 나한테 왜 대퇴 이주 하자 그랬어. 내가 앞다리만 하자 했지. 대퇴 이주 왜 하자 했어. 집에 가야 되는데. 지금 감기 걸려갖고 몸 달라고 죽겠는데 나한테 대퇴 이주 하자 했어. 어우, 피곤하다. 진심을 다한 이런 이제 코칭을 하다 보면은 많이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 감기약이 살짝 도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진짜 꿈꾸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얼른 들어가서 쉬세요, 형.
같이 가야지.
레이즈 좀 하다 가려고.
무슨 레이즈를 해?
Side lateral raise.
갑자기 그걸 왜 해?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또 은총이 형이 알려주셔가지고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장난이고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총총티비 여러분.
이제 운동했으니까 단백질 안, 안 먹냐?
네.
이렇게 끌고 <laughs> 저는 아이언맥스 먹고
<laughs>
운동 끝났으니까 닥터유 프로틴. 티칭만 해도 사실 이제 근육이 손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을 때도 항상 이렇게 먹어줘야 됩니다. 닥터유 제조 유광수. 너 왜 웃어?
아, 아니, 아니.
어. 음. 역시 티칭 후에 마시는 단백질 프로틴 맛있습니다. 닥터유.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이요?
네.
오늘 근데 좀 이제 어.
어.